이번에는 유방암과 유방 건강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을 꽁트로 풀어보겠습니다.
공클 메디컬 지식 배틀 기다.
아니다.
잘하네.
<laughs> 갑자기 그렇게 하면 어떡해요? <laughs> 말도 안 하고.
오늘의 첫 번째 이야기는 엄마와 딸의 대화네요.
어.
격조 있는 엄마가 등장하시네요.
어허, 격조라니.
채림이, 우리 채림이 우유를 안 마신네.
우리 엄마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 이제 우유네. 그만 먹어도 된다.
아니, 스물다섯 넘어가 키 큰다고 우유를 그래 많이 먹고 사달라 하더만 이걸 안 마시면 어떡해요? 이거 안 마시면 엄마가 마시기 싫은데도 마셔야 되잖아요.
엄마도 그 마시지 마라. 위험하다. 마시지 마, 마시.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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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라.
이건 상한 것도 아닌데 우유가 왜 위험해요? 이거 왜 버려? 음식 아까운지 모르네 우리 채림이.
아니 근데 엄마, 칼슘을 많이 먹으면 그게 유방암의 신호라고 할 수 있는 미세 석회가 생기니까 굉장히 위험하다 한다.
응? 응?
그 버리라.
엄마야, 야야, 니 빨리 취소 퇴퇴해라 빨리.
퇴퇴.
유방암 엄마 제일 무서워하는 건데 이걸 마시면은 밀크를 마시면은 석회가 생겨갖고 유방암이 생긴다고.
어. 그래, 버려, 버려.
엄마야, 야야, 나는 근데 네 말은 못 믿겠다. 야.
<laughs>
아, 나 우유도 계속 마셔야 되는데 선생님 어찌 된 겁니까?
어찌 된 겁니까? <laughs>
미세석회의 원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네.
칼슘을 많이 먹으면 유방의 미세석회가 더 잘 생긴다. 기다, 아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아,
어, 이거 진짜 궁금했었거든요, 초반에.
하, 이거 오늘 잘 들었으면 맞출 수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럼 난 못 들은 건가?
진짜요? 나 못 들었는데?
저는 알아요.
혼자
사전에 접촉한 거 아닙니까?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공부했네.
오늘 수업 시간에 말씀해 주셨어요.
예. 아 그래요?
모범생은 압니다.
이러다가 못 맞추시면 되게 민망해지실 것
하, 참.
그러면 저희 숨어야죠.
같은데요. <laughs>
<laughs> 도망가야죠.
우리 되게 공부 못하는 걸로 보이잖아.
그러니까요.
<laughs>
뭐 맞는 말이긴 하지만.
어, 그렇지.
아니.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여러분 칼슘을 많이 먹으면 유방이 미세석회가 더 잘 생긴다.
네.
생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먹는 것과 관련이 돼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저, 정했습니다, 저는.
저도요.
정했습니다. 됐습니까? 됐죠? 됐죠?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아니다. 와, 뭐야.
어!
어? 우와.
다 잘
어,
어?
들으셨네요.
그러네요.
네.
다미 씨는?
어, 저는 이게 석회가 생기면은 너무 무서울 것 같거든요. 그냥 안심하라고 이 문제를 내신 게 아닐까. 여러분들 칼슘 드셔도 됩니다.
아.
이 말씀을 하고 싶어서 들고 온 게 아닌가 이 생각했어요.
아, 그러면 우리가 셋 다
칼슘은 죄가 없다.
네.
아이다니까 과장님이 들으시고 가장 어, 이 사람은 정답의 이유에 근접하다
아,
오!
어, 네.
라는 사람에게 정답 주기.
좋아요, 좋아요.
어.
예, 왜냐면 일단 다미 씨는 탈락일 것 같고.
어, 이거 정답으로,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laughs>
아이다가.
아, 저는 예, 저,
네.
예.
저는 무조건 제가 생각하는 게 일,
네.
그럼 오빠는 이유가 뭔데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칼슘 같은 경우는 뼈와 관련돼
네.
네.
있잖아요. 이 유방 같은 경우에 안에 여러 가지 조직인데 근데 뼈가 관련 없잖아요. 이게 먹는 거는 이제 칼슘과 관련이 있어가지고 뼈 쪽은 뭔가 좀 관련이 돼 있을 것
그쵸, 그쵸.
음,
같아.
왜냐면 뭐 시금치 많이 먹으면 뭐 신장에 결석 생기고 뭐 이런 이런 것처럼 뭔가 관련이 있는데, 근데 유방 조직에는 이 칼슘의 성분이 석회를 생기게 하는 이유하고는 관계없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왜냐면 아까 수업 드릴 때 유방암의 이유는 잘 모른다.
네.
석회의 이유도 생기는 이유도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콕 집어주시지 않으셨거든요.
어? 그 얘기 했던 것 같아요.
전 그 생각이 딱 듭니다.
오.
어?
저는 사실 뭐 칼슘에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아까 과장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미세 석회가 유방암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유방암이 있으면 미세 석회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뭐 칼슘이 미세 석회를 만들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지만 미세 석회가 암으로 발전하는 게 아니라 암이 있으면 미세 석회가 생긴다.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어가지고 네, 그래서 일단 아니다 들었어요.
아, 방금
어, 저, 저 출제자 의도만 얘기했으니까 한 개만 더 붙여두면 안 돼요?
아, 예, 하세요. 예.
먹는 칼슘은 네. 응가로 나온다.
<laughs>
아, 자, 일단은 과장님이 굉장히 고민하고 계신데 일단 기다 아이다부터 한번 들어보세요.
자, 깔끔하게 요것만 붙이겠습니다. 왜요? <laughs> 네.
이거 이거 기면은 이거
네, 정답은 일단 저희 다 틀리시면
아, 기면은 이거
기다면은 완전 우리는 강의 다 끝나는
어떡해.
아무 의미가
<laughs>
거야.
없어지는데.
그러니까요.
어,
아.
예상하셨듯이 정답은 아니다.
아,
아니다.
네.
맞네요?
일단은 정답은 맞췄고.
그러면 여기서 한채강으로 해주세요.
네.
어?
음.
한채강.
과연
기대된다. 나겠지?
아, 한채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채님께 드리겠습니다.
와!
어?
<laughs> 제가 잘
<laughs> 제
모범생 맞네?
들었다고 했죠?
예, 수업을 열심히 들으신 것 같아요.
<laughs>
진짜요?
네.
그죠? <laughs>
음, 여하간 우리가 뭐 우유를 먹는 마신다든지 뭐 멸치 많이 먹거나 예, 영양제로 칼슘 먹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많이 섭취한다고 그래서 유방에 석회가 더 많이 생기는 건 아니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그냥 우연찮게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아.
예를 들어서 나이가 이제 들면서 혈관에 경화가 생기거든요.
아.
그러면서 석, 혈관에도 석회가 침착된다든지 모유 수유를 끝내, 그러니까 우리가 소, 소위 말하는 모유를 말리는 과정에서 남아있던 모유의 찌꺼기가 석회로 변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흔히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클로징을 제가 할 것 같아요.
네. <laughs>
<laughs>
어.
아, 우리가 저 전문 용어로 첫 끝발이 그렇다. <laughs> 있지요. 예.
네.
자, 공클 메디컬 지식 배틀 끼끼끼끼 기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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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아, 아니다.
네, 이 코너는 대한 래퍼 협회와
<laughs>
자, 오늘의 두 번째 이야기. 아, 이번엔 앞서 만났던 어머니와 좀 다른 성향의 어머니가 딸과 함께하네요.
어떤 어머니길래. <laughs> 네.
하, 큐.
엄마, 너무 걱정하지 마라.
어?
요새 유방암이라 넌 아무것도 아니다. 내가 그 적금 털어서라도 엄마에게 예쁘게 가슴 뭐 이게 해줄게.
이야,
어.
든든해.
엄마 오야, 엄마 유방암이 뭐짜로 진짜 잘라야 되는 거 아니지 진짜. 아니야, 진짜.
강영순 씨 들어오세요.
엄마야, 야, 엄마 들어오라.
괜찮아. 갔다 온나.
어쩌 갔다
씨 해줄게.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아,
뭐 엄마 뭐라 대? 뭐 아무 문제 없다지 뭐.
암은 아니란다. 그냥 뭐, 아 참, 네가 그 씨디로 해줄 거 그 돈으로 엄마 저 피부과 예약이나 좀 받아주면 억수로 좋겠는데.
엄마는 좀 살짝 마인드가 그렇네.
무슨 마인드?
뭐 <laughs> 안 좋네.
내 마인드가 씨디 등급이가?
아, D등급 그게 문제가 아니라 근데 양성 종양이면은 그거는 뭐 좀 추적 검사라도 해야 되는 거 아이가?
아무 말도 안 하던데.
아닌데 과장님, 이 양성 종양은 그냥 놔둬도 됩니까?
그 양성 종양의 치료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준비해봤습니다.
아.
음, 암이 아닌 양성 종양이라면 반드시 제거할 필요는 없다. 기다 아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와, 오늘 왜 이렇게 어려워?
그니까요. 이거 어려운데요. 양성.
암이 아닌 양성 종양이라면 반드시 제거할 필요는 없다.
어...
없다고 생각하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네.
음.
이거는 특히 우리 지금 어머님들, 여성들 굉장히 관심 있어 하시는 부분이잖아요.
네.
정했습니까?
네, 정했어요.
네.
정했어요? 제거할 필요는 없다. 제거할 필요가 없으면 기다잖아.
기다. 오케이.
오케이, 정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
어, 우리 왜 이렇게,
<laughs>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똑같이 가죠? 어.
아, 이야,
여기서 제가 승부수 던지겠습니다. 어?
어?
오.
진짜로요?
아이다로 바꿀게요.
어, 이유를 그럼 생각해냈어요?
여기서 만약에 제가 맞춘다.
네.
그러면 성별을 바꾸세요.
<laughs> 그 어려운 걸 또 시키시네.
맞네. <laughs>
바꾸세요.
아, 어, 저는 오늘 질문을 통해서 출제자의 의도를 계속
네.
어.
보려고 했거든요.
네.
여기에 질문 중에서 어, 반드시라는 단어가 들어있어요.
그쵸, 그쵸.
요거 자체가 너무, 너무 거슬린단 말이죠.
그쵸, 그쵸.
꼭 반드시는 아닐 것 같아요. 뭐 필요에 의해서 뭐 어디 뭐 길을 막는다든지 뭐, 뭐 피가 안 흐르게 하는 그런 애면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해야겠지만 뭐 나쁜 아, 뭐 종양이 아니니까 그건 냅둬도 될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음. 네네네. 그쵸. 그리고 아까 과장님께서 말씀 중에 그 소견서에 뭐 양성 주-, 미세석, 양성 종양이다, 미세 석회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 그냥 넘겨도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오.
그래서 양성 종양은 그냥 놔둬도 된다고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제거할 필요는 없다.
와, 집중 많이 했네 오늘 재림 씨.
그럼요.
귀에 뭐 끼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주변에서 막 계속 그 알려주는 거 아니야 지금?
아, 뭐 알려주시는 거 아니죠?
<laughs>
<laughs> 네.
저도
어, 과장님 뭐라고요? 과장님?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
<laughs> 아, 그러네.
연기도 많이 늘었네.
<laughs>
아.
저 바꿔도 되죠?
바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한 번밖에 기회 없어요.
한번 바꾸신 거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다.
정답을 말씀드릴까요?
<laughs>
네.
음.
네네.
어, 이거 아니다면 큰일 나는 거야, 아니다면.
<laughs> 그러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럴 리가 없으니까.
아니다면. 그럼 내가 승부사가 되는 거지.
어, 그럼요.
그러면 이제 담철이, 채철이 되는 거지.
인정. 담철이가 뭐야?
어.
영순이 되는 걸로 하죠, 그냥. 한 명만 바꾸는 걸로.
그러니까 암이라는 것은 악성 종양이잖아요.
네.
악성 종양이 아닌 양성 종양이라면 반드시 제거할 필요는 없다. 정답은 아니다.
어?
네?
아니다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담철입니다.
<laughs>
김채철입니다. <laughs> 영순 씨, 아니 영순 씨가
아, 진짜라고.
네.
맞췄어요.
진짜 아니에요?
와, 뭐야?
이게 뭐야?
다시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양성 종양이라도 반드시 제거해야 되는 양성 종양이 있어요.
아까 납득도 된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우리 막 여기 앞전에 질문할 때요?
그러니까 양성 석회 같은 경우는 꼭 제거할 필요는 없거든요.
네. 아,
양성 종양. 아,
음, 양성 종양이요.
석회.
단어 하나만 그렇게 바꾸신 거예요, 과장님?
네. 어, 제가 그랬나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laughs>
<laughs> 네.
와, 얻어 걸렸네요, 오빠.
음,
와.
담철아, 얻어 걸린 게 아니야.
음,
아, 영순이 언니, 네, 축하드려요.
와, 영순 씨 최고.
아니, 이거 마치 오늘 지금까지 내가 공개클리닉 웰을 하면서 가져왔던 그 모든 의료 지식뿐만 아니라 그런 촉들, 감, 센스 이
<laughs>
와.
모든 게 모여서 우리 칠백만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맞춘 문제입니다.
와, 아까 바꾼 거
여러분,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빠.
후회하셨으면서.
최근 몇 년간 제일 말 못하시는 순간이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그러니까요.
담철아, 채철아, 오빠 보고 배우란 말이야. 아, 형 보고 배우란 말이야.
뭐요?
음.
어.
와.
이게 반드시 제거해야 하는 양성 종양을 다시 한번 좀 말씀해 주신다면?
아.
네, 그 제거해야 되는 양성 종양은 크게 두 가지 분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하나는 예를 들어서 조직 검사를 했는데 양성 종양이라고 나왔어요. 근데 이 양성 종양을 놔뒀을 때 시간이 지나면 암으로 변할 수 있는 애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어, 비정형 유관 증식증이라든지, 좀 말씀이 어려운데요.
음. 네.
음, 아니면 관내 유두종이라든지 이런 종양이 진단이 되면 미래에 혹시라도 암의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제거를 합니다.
네.
두 번째 부류는 암이랑 전혀 관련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놔두면은 뭐 다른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애들이 있어요. 보통 다른 문제라고 하면은 너무 커져서 미용적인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거든요. 뭐 거대 섬유선종이라든지 수유선종, 뭐 엽상종 이런 애들은 놔두면 굉장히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미용적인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빨리 제거하죠.
아, 그렇구나.
음.
기다리다가 진짜 이 두뇌 스포츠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와,
네.
<laughs>
어질어질한데요.
자, 아 그렇습니다.
일 대 일이네요.
역시 뭐 명불허전 빵담이 씨, 아 빵 빵담철 씨, 예, 아 담철 씨, 예.
빵담. 아, 빵담철. 아, 하나 맞춰야 되는데.
아.
네, 마지막 문제입니다.
네.
예, 두 분이 연기하시죠?
맞습니다.
좋습니다.
예, 부탁할게요.
언니야, 내일 뭐 하는데? 시간 되면 그 병원 좀 같이 가줄 수 있나?
와, 병원은 뭐 하려고 뭐 어디 아프나?
아, 네, 그 가슴이 또 아픈 게 병원 좀 가봐야 될 것 같은데.
니 얼마 전에도 병원 갔다 왔다 아이가. 뭐 삼 개월도 안 된 게 뭐 그렇게 자주 가노? 국가검진 그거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것만으로 괜찮다.
언니, 언니는 나이가 있으니까 다르지만은 내는 젊어서 삼 개월 만에 암이 생길 수도 있다 아이가.
어?
빨리 가야 된다.
니 지금 언니 나이 먹었다고 지금 걱정이 아니라 지금 뭐 꽁을 주노?
아니, <laughs> 미안해. 같이 가줘. 병원 좀 같이 가줘. 무서워.
내가 괘씸해서 안 돼. 이거는 내가 짚고 넘어가야겠다. 과장님, 이게 <laughs> 진짜 가기 싫어서가 아니라요. 궁금해서 그런데 야처럼 이렇게 자주 가는 거 안 좋은 거 아니에요?
무서워요. 가서 검진 받아야죠.
음, 가슴 통증이 지속된다면 걱정이 되실 수밖에 없겠죠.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유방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더 짧은 주기로 검진을 해야 된다.
음?
기다 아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아, 통증이 지속적으로 계속 나타난다면 더 짧은 주기로 검진을 해야 된다.
어. 음.
검진을 해야 된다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죠.
맞습니다.
네, 오케이.
채린 씨 맞출 준비 됐습니까?
네.
못 맞출 준비 돼야죠.
에이, 라이벌이시라고 지금.
<laughs>
어, 저 끝에 한 담이 있다.
어, 제가 맞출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저 까먹지 마세요.
아, 그럼 일 대 일 대 일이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음, 알겠어요. 자, 준비됐습니다, 저는.
아, 전 골랐습니다.
하나, 둘, 셋.
하이! 아!
어, 다르, 다르게 들으셨어.
오, 진짜 두 분 갈렸네요.
음.
오, 그러면은 뭐 일 등과 상관없이 제가 먼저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아, 예.
어, 아무래도 여성분들은 다 아시다시피 생리 전에 가슴 통증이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거는 통증이 있어서 간다기보다 그냥 뭐 이 년에 한 번씩 그런 정기검진으로 확인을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음.
저는 여기서 통증에 주목했습니다.
<laughs> 가슴 통증이 있어 본 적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laughs> 사랑의 가슴 아플 때 예, 있었는데, 근데 제가 그 통증이라는 게 검사할 때 굉장히 저 통증이 있다, 아프다고 했잖아요.
아, 사랑의 가슴 통증. 나. 네.
이게 그래서 주기적인 그 짧은 기간 동안 주기적인 검진은 안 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런 통증 같은 경우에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어, 지속적이면 한번 검사했을 때 가면 그렇게 뭐 복잡하게 검사 안 하고 바로 나올 것 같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짧은 주기로 더 이렇게 검진을 당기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의사 선생님의 뭐 촉진이라든지 아니면 문진이라든지 이전 검사했을 때하고 이런 걸로 비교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지, 검진을 더 자주 받고 어, 빈도수를 당기고 이러면 더 아프겠죠.
음. 그렇지. 그렇지.
아, 더 아프다고요?
그래서 그럼요.
아파요, 그거 검사하는 거. 안 해, 해본 것처럼 얘기하네요, 오빠.
네.
그래도 선생님 해보셨어요, 검사?
안 해봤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당연한 얘기를 했네.
음.
네.
아, 아니 근데 이게 아프면 당연히 검사를 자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검사를 했을 때 놓쳤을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미세 석회 이런 것들이
어.
음.
너무 뭐 작게 있어서 그때는 놓쳤는데 이제 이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더 점점 점점 악화가 되면 어떡해요? 그 사이에 아프면 검진을 빨리 한 번 더 받아야죠.
아.
그리고 막 암 같은 것도 사실 그 얘기도 일리가 있는 말인 것 같아요. 나이가 많은 사람보다 좀 이렇게 혈기왕성한 나이 때는 암도 더 빨리빨리 막 커지지 않나요?
음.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정답은 뭔가요?
아, 굉장히 그 과장님한테 죄송한 말씀인데, 예, 저희의 되도 않은 얘기들을 굉장히
네.
네.
진지하게 들어주셔가지고.
네.
<laughs> 죄송할 나름이네요, 진짜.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유방 통증이 지속적으로 나타난다면 더 짧은 주기로 검진을 해야 된다. 정답 말씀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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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답은 아니다.
기다.
아, 어떡해.
아, 영순 씨! 제가 클로징을 영순 씨한테 뺏길 수 없거든요. 지금 엑스와이 염색체는 전데.
영순이 오빠가 됐어. 와.
네.
정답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 지금 왜 그런지
어, 맞아요.
일단
음.
궁금해하시잖아요.
들어보죠.
가슴의 통증은요, 유방암이랑 관련성이 굉장히 떨어져요. 네, 우리가 검진을 하는 이유는 유방암이 생겼나 안 생겼나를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유방암이랑 관련성이 떨어지고 일단은 그럼 왜 생기나 유방암 통증이 원인을 모르는 경우도 많은데 대부분 호르몬이랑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요.
네. 아.
그러니까 통증이 나타나는 게 뭐 경험해 보셨겠지만 생리 전에 많이 아프다든지
네네네.
네.
이렇잖아요. 그런 주기성을 띠는 통증이 대부분이고 뭐 스트레스 상황에서 생리불순이 생기고 주기가 바뀌듯이 가슴의 통증도 뭐 이사를 간다든지 직장을 바꿨다든지 아니면 뭐 가족분들의 문제가 있다든지 이런 스트레스 받으면은 유방 통증도 주기성을 잃고 막 시도 때도 없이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유방암이랑 관련이 있다는 뜻은 아니기 때문에 굳이 더 검사를 짧은 간격으로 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계획, 계획된 검진을 쭉 꾸준히 하시는 거 정도로 충분하다고 합니다.
아.
아.
아, 예, 이렇게 진지하게 말씀드리면서도 만면에 웃음이 멈추질 않네요.
음.
나 <laughs> 어떻게 딱 유일하게 혼자 오빠가 남잔데
예, 아.
그러니까요.
담철 씨하고 채철 씨,
맞췄네요.
<laughs> 어, 영순 씨.
예, 어, 똑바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예, 예.
<laughs>
축하드립니다.
오늘 저 오프닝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이어오면서 질문을 잘, 많이 드렸고, 예, 공부를 제가 좀 잘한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아, 너무 우수하십니다.
<laughs> 칭찬받고 싶어가지고.
오늘의 클로징은 뭐 제가 잘 맞춰서 된 게 아니라 우리 칠백만 시청자 여러분들, 특히 어머님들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아. 오늘따라 말을 진짜 못하시네요. <laughs>
<laughs> 오늘의 클로징은 접니다.
축하드려요.
강영순 씨.
예.
<laughs>
강영수.